자, 백영고 23번 한번 해볼게. X에 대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합을 구해달래. 자, 얘를 좀 변형해서 좀 써보면, 자, 이렇게 쓸 수 있지. X제곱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자, 실근이라는 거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의 그래프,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야. 자, 이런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는 선생님이 꼭 알아야 할 고교 개념 OJ 수학에 이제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로 올려놨으니까 거기서 절대값이 여러 가지 절대값이 들어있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를 좀 익히도록 하자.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두 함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인데 그 교점의 x좌표가 3개를 갖도록 원하는 거야. 3개를 갖도록 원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한번 그려보면, 예, 지금 x축 요렇게 그리고 얘는 요렇게 원래 요렇게 지났는데 마이너스 1과 1을 지나지. 근데 x축 아랫부분을 x축 대칭시켜 끌어올리는 거야. 끌어올리는 거. 이렇게. 그래서 여기 0이 있겠지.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쭉 올라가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k도 한번 그려볼 건데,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은 마이너스 k야. 이렇게 되면서 기울기 마이너스 1로 고정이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는 거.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그 교점이 3개가 되길 원해. 그 교점이 3개가 되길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지나갈 때, 이렇게 여기서 딱 접할 때 3개가 되겠지? 그치? 그리고 또 3개가 되는 지점은 어디겠어? 여기 얘랑 평행하면서 1,0을 지날 때, 1,0을 지날 때 이렇게 딱 3개가 나오겠지? 그 이외에는 교점이 3개가 안 나와. 그러니까 요때만 이제 찾으면 되는데, 첫 번째 이렇게 접할 때 보면은 요 부분의 그래프는 자, 여기서 뭐냐면 여기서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지. 그래서 얘랑 이제 접하니까 같다고 놓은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랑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 같다고 놓은 다음에 중근을 이용하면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은 0. 자, 판별식 d 접하니까 중근을 갖지. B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4는 0이니까 이때 k는 얼마야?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하나가 나왔네.
그리고 또 여기 요 직선이 뭐를 지날 때 1,0을 지날 때 1,0을 지날 때 이 교점이 3개가 나오잖아요. 여기. 그치? 3개가 나온다고. 그래서 1,0을 넣어요. 여기다 1,0. 그때 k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1,0을 넣으면 여기 위에다 써볼까? 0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니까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이야. 자, 이렇게 나오겠네. 모든 실수 k 값의 합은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4분의 5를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뭐야? 마이너스.